뭐 한 군데로 특정을 지을 수가 없어요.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되게 많이 얻고 그리고 되게 달라요. 그냥 갑자기 뭐 운전하다가 받을 때도 있는 거고. 아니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. 아니 지금 그런 있어 보이는 게 아니에요. 그런 있어 보이는 거 말고, 네, 그게 아니고, 그냥 밤에 뭐 건물에 불이 많이 들어와 있는 거 보면 거기서 이제 룩이 나왔어요. 룩이 거기서 보면 화려한 네온 사인, 뭐 눈 감으면 뭐 반딧불이 될게 그런 가사가 있는데, 네. 네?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뭐 그런 것도 있고 진짜 일상생활 하다가 저도 생각지도 못한 데에서 이제 많이 얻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 보면은 메모를 되게 많이 하시는 분도 계세요. 네, 저도 그래서 그걸 보고 메모를 해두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도 메모를 해야겠다 마음을 딱 먹고 한 이틀도 못한 것 같아요. 메모가 쉽지가 않아요. 뭐가 하나 딱 떠올랐을 때 핸드폰 열고 메모장 켜고 뭐 그게 그 길이 좀 길어요. 멀어요. 메모장까지의 길이. 그래서 저는 뭐 써놓는다거나 그런다기보단 좀 그냥 머릿속으로 최대한 기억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천재가 아닌데. <laughs> 네. 아, 그리고 뭐 또 되게 이거는 되게 기억에 남는 작업이었는데 노래 제목 할 때 처음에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, 아니 노래는 이제 범규 형 컴퓨터에 있던 노래를 형 이거는 내가 좀 쓰자, 내가 열심히 부를 테니까 이거는 우리 주면 좋겠다 라고 해서 받은 곡이에요. 그게 원래는 그 노래 가사 내용이 그런 내용이 아니었거든요.
ไม่เห็น ร้องเพลงสัก เพลงเลยกูคาด หวังมาก เลย เขาบอกอยู่ว่าปีที่แล้วร้องเยอะปีนี้จะ
네? 원래는 후회하는 내용의 노래였어요.
อ่านได้อย่างกูแบบ
아, 사비 제목, 아, 사비래. <laughs> 클라이막스. 클라이막스 거기 가사를 보면 네가 외롭다 말하면 좀 더 안아주고 그 부분이 원래는 껄이었어요. 줄걸.
뭐 약간 그런 식이었는데 그래서 그 가사가 너무 좋은 거예요. 네가 뭐 외롭다고 말하면 좀 더 알아줄 걸. 그리고 보고 싶다 말하면 보고 싶다 할 걸. 바보 바보 후회를 한다. 원래 뭐 그런 내용이었는데 네, 그래서 그거를 형 이거는 여기 가사는 이 말을 좀 살리고 내용은 바꾸고 싶다. 그래서 고, 뭐, 개 그렇게 바꿔서 후회보다는 뭐 다짐? 앞으로의 다짐? 내가 뭐뭐 할게 하고 이제 그걸 바꿔서 클라이막스 가사를 만들었고, 그리고 이제 나머지 내용들은 멤버들이 그냥 멤버들한테 가사를 쓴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뭐 하고 싶은 말을 써서 줘라 라고 했는데 민기가 정말 장문의 편지가 왔어요. 그걸 내가 이걸 어떻게 다 읽지 싶을 만큼 굉장히 장문의 편지로 왔어요. 이제 민기를 시작으로 다른 멤버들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왔거든요. 근데 내용이 이제 다 비슷비슷했어요. 다 뭐 같은 말을 하고 싶고 이제 그랬나 봐요. 뭐 저도 물론 똑같은 말을 하고 싶은 거고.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가사로 묶은 노래가 노래 제목이에요. 그렇습니다.
ถ้าให้พูดถึงเรื่องแต่งเพลงพูดถึงเรื่องแบบหัวข้อเพลง
자, 작사를 먼저 하나요? 작곡을 먼저 하나요? 이것도 뭐 다 때에 따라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보통은 이제 작곡을 먼저 해요. 작곡을 먼저 하는데 그러니까 뭐 이게 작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갑자기 한 단어로 노래를 만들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뭐 그 북극성이란 노래, 그 노래를 만들 때는 그때 사이판에서 별 보는데 그 범주 형이랑 그때 같이 갔었는데 슈팅스타란 노래가 꼭 이번에 들어가면 좋겠다. 그러니까 그냥 키워드 하나 있잖아요. 그래서 꼭 그런 노래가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슈팅스타는 일단 어감이 너무 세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에 뭐 붙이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북극성이 나온 노래고. 근데 그 노래는 이제 키워드를 먼저 생각한 거니까 그게 작사를 먼저 해야 했다고 할지 아니 작곡을 먼저 해야, 네, 헷갈리네요 이게. 그래서 뭐 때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은 이제 작곡을 먼저 하고 가사를 쓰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그렇습니다.
อะไรจัง คำถามไม่ ตั้งใจ ฟัง มันมีแต่ช็อต เดิม อืมสีก็ แต่มันเป็นคำถาม นะ
두 번, 아, 이거는 끝났네. 네, 두 번째 키워드 끝났고요. 혹시 이거 하시다가 궁금한 게 생기거나 그러면은 질문을 하셔도 좋습니다.
เปลือกตาสี มุกด้วย แบล เวอร์
네, 얘기하러 왔으니까. 자, 세 번째 키워드는요. 백호의 취향? <laughs> 내 취향. 뭐야 이게? 물복 딱복. 뭐야? 자, 잠깐만요. 복숭아. 아, 근데 이게 물복이 딱복. 아, 그 딱딱한 거랑 물렁한 거. 퀴즈 게임이에요? 자, 물렁한 게 좋은지 딱딱한 게 좋은지. 물복, 딱복.
มันไม่เอามาแล้วอืม
깎아 먹는 거는 물렁한 게 좋고요. 안 깎아서 껍질채 먹는 거는 딱딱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게 있어요. 또 저녁은 좀 딱딱한 게 좋고 아침에 물렁한 게 좋아요. 잠이 들겠는데 딱딱한 거 씹긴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복숭아 맛있잖아요. 황도 백도? 저는 솔직히 그 차이점 잘 모르겠어요. 눈 감고 황도 먹고 백도 먹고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만 모르네요. 자, 팝콘 나초. 아, 영화 볼 때 팝콘 나초. 나 오징어 좋아하는데. 팝콘 나초도 좋은데 그 버터 오징어 있잖아요. 저는 네?
다리 몸통? 아, 저 몸통. 몸통 좋아해요. 네. 최근에 본 영화? 아, 저 영화관을 안 가요. 영화관 간 지가 오래됐네요. 네? 뭐라고? 아, 백호관. 그게 언제까지예요? 23일? 아, 네, 저도 그거 가보고 싶었거든요.
รวมรูปแบงค์
진짜 가보고 싶은데. 네? 예뻐요. 진짜 궁금하거든요.
มี มี
네?
ไปทุกวันเลยอีดอก
심야? 영화 뭐 하죠? 라이온킹? 라이온킹? 스파이더맨?
ใช่
토이스토리? 알라딘? 또 혹시 아, 아닙니다. 네?
ใช่
네? 더빙 안 한다고요?
ไม่อยากไอโฟน 7 Plus ของพี่เหรอ
네? 아, 이거 민기가 얘기했죠. 네. 민기가 저 자막 읽는 거 싫어한다고 얘기했죠.
เบอร์จริงเหรอเออเออเออ
<laughs> 맞아요. 그래서 저는 한국 영화를 많이 봐요. 그래도 외국 영화를 아예 안 보진 않아요. 그래도 남들 다 보는 거는 그래도 보려고 노력하고요. <laughs> 네? 알라딘 봐야 돼요? 너무 재밌어서? 너무 재밌어요? 취향 차이인 것 같은데? 아무거나 아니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?
อ่ า
네? 알라딘? 자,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. 생각해보겠습니다. 4D로? 4D 보면은 괜찮아요? 어?
อย่างเขาพี่เปิด
4D는 아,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아직 4D 한 번도 못 봐본 것 같아요. 3D만 봐봤어요.
ส่งให้แม่ดู
네? 네? 알겠어요. 4D가 재밌대요? 아, 지역을 말씀하시는 거예요? 어느 영화관 4D가 재밌는지? 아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제가 4D를 볼 기회가 있다면 꼭 참고해서 가보도록 할게요. 네.
아, 후드티, 후드 집업. 이거는 확실히 있어요. 둘 다 좋아해요. 둘 다 좋아하는데 그 날마다 다른 게 메이크업을 할 일이 없는 날은 후드 집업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반대. 그지? 메이크업을 할 일이 없는 날은 후드티. 그리고 메이크업을 하는 날은 후드 집업. 저는 꼭 이제 메이크업하면 묻더라고요. 이렇게 갈아입을 때도 묻고, 그리고 꼭 이제 후드 보면 이게 여기 턱에 닿는 부분 있잖아요. 거기가 항상 메이크업으로 물들어서 집에 가더라고요.
เอาแบบสรุปสรุปนะ
그래서 이거 확실히 날마다 좀 달라요. <laughs> 아, 이거 알지? 깜둥. 어? 아, 이게 반깐, 아, 반깐. 자, 이거는 솔직히 제 취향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취향이 아니고 이제 이것도 약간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다른 건데, 이제 땀이 정말 많이 날 것 같은 스케줄이다. 근데 제가 곱슬머리잖아요. 그래서 이게 땀에 닿으면 꼬부라져요. 머리가. 그래서 이제 땀이 좀 많이 날 것 같으면 머리를 좀 올리는 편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건 실내에서 에어컨 빵빵하게 해서 땀이 안 날 거다 하면은 머리를 내리는 것 같습니다. 에? 어떤 머리가 좋냐고? 둘 다 내 머리인데? 네. 네? 무슨 색? 무슨 색? 색? 색. 하, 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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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도, 네?
อ่านเป็นซีรีส์มันเซ็กเซ็ก
민트색? 네. 색깔 화려한 것도 되게 좋긴 해요. 좋은데 이제 관리가 너무 힘들어요.
สุดยอดขายไม่ได้ ละ
그리고 이제 최근에 블루블랙을 계속 했잖아요.
6,400แล้วเนี่ย
근데 검은 머리라서 관리가 안 힘들 줄 알았는데 그게 엄청나요.
นี่ก็
운동하다 보면 검은 땀 나고 파란 땀 나고, 그리고 자기 전에 머리를 다 안 말리고 자잖아요.
อืม
그럼 베개는 파란색이에요. 빨간색 하면 빨간색이 되고요.
เคยไปดูคอนดง บังก็ตัวเท่านี้แหละ
그리고 또 색깔이 금방 빠지더라고요. 제가 그것 때문에 컬러 샴푸를 하나 사서 썼거든요. 그래서 효과 있어요. <laughs> 컬러 샴푸 효과가 있어요. 네? 어디 거냐고? 진짜 궁금한 게 정말 많으시구나.
ไม่ไหว
모르겠어요. 핑크색인데, 아, 보라색인 건가? 약간 좀 커요. 어디 건지 정확히 이름을 잘 모르겠네.
공카에 올려.
공카에 올려달라고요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냥 컬러 샴푸가 일반 샴푸보다 확실히 색깔 유지하는 데 효과가 있는 것 같고, 제가 해외 스케줄 갈 때 그 샴푸를 안 챙겨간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머리가 다 빠졌어요, 색이. 점점 빠지다가 그때 한 번에 확 다 빠졌죠. 그래서 잘 보시면 그때 찍힌 사진들을 잘 보시면 급격하게 갑자기 확 밝아졌을 때가 있어요. 그게 그때예요. 지금도 많이 빠졌거든요. 네. 그래서 이 색깔, 그래서 원래는 색이 빠지면 다시 염색을 해야 되는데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<laughs> 그래서 일단 그냥 두고 있어요. 네, 고맙습니다.
ขนลุกเรื่องอีดอ